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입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받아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받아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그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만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오늘도 새벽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마다 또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동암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은 끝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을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거부했습니다. 온갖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면서 하나님의 종인 모세를 버리고 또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서 애굽으로 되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합니다. 하나님께 반역했기 때문이에요. 이 때문에 더 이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좌절과 절망의 늪에 빠지고 맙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에게 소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적어도 그들의 자손들은 언젠가 때가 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비록 광야에서 지내다가 생을 마쳐야 하지만 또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동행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그들이 취해야 될 행동은 뭡니까? 자신의 삶을 스스로 돌아보고 회개해야죠. 이제 삶을 돌이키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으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죠. 맡겨진 일에 충성되게 잘 감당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지 못한 거예요. 오히려 또다시 반역을 일삼습니다. 레위 지파에 속한 고라와 루벤 지파에 속한 다단, 아비람 또 온이 당을 짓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이백오십 명에 달하는 지휘관들까지 합류합니다. 이들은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이렇게 따졌습니다. 한마디로 모세와 아론이 자신들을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문제를 삼은 거죠. 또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표출한 겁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지위를 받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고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임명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잖아요. 따라서 겉으로 보면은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마찬가지였던 거죠. 또다시 하나님께 반역을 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모세는 먼저 고라와 그 일당에게 다음날 아침에 회막문 앞으로 나오라고 명해요. 이때 각자 자신의 향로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하나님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게 될 것인데 그때 하나님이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모세는요, 레위 자손들을 향해서 특별히 너희가 분수에 지나치다 이렇게 책망을 해요. 모세는 레위 지파인 고라에게 하나님이 레위 지파를 어떻게 구별하여 세우셨는지를 상기시킵니다. 레위 지파는 어떤 지파입니까? 제사장을 도와서 성막을 섬기는 일을 위해 부름받은 거잖아요. 또 백성들이 성막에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완충작용을 했던 거죠.
모세는 이런 일이 과연 하찮은 일이냐 이렇게 반문했던 거예요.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 역할이 있는 것이고 레위 지파는 레위 지파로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중요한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너희들은 제사장의 직분을 넘보면서 제사장의 지위를 갖지 못한 것에 대해 불만을 품고 있느냐 이렇게 책망했던 겁니다. 이처럼 모세는요, 레위 지파의 정곡을 찌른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직분을 하찮게 여기고 이처럼 당을 지어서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을 공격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라는 점을 분명히 일깨워주고자 한 겁니다. 그 다음으로 모세는요, 고라와 함께 당을 지었던 다단 아비람을 부르려고 사람을 보내요. 그러자 그들은 자신들은 가지 않겠다고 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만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이처럼 그들이 주장한 내용을 보세요. 한마디로 이 모든 상황을 누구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까? 모세 탓으로 돌리고 있죠. 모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다단과 아비람은요, 루벤 지파 출신입니다. 루벤 지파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장자 지파에 속한다 볼 수 있어요. 그들의 선조인 루벤이 야곱의 첫째 아들이잖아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양자의 지위를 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를 유다 지파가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유다 지파가 전체 지파를 아우르는 그런 대표 지파의 위치에 우뚝 서 있었던 거예요. 이런 점들이 다단과 아비람과 같은 루벤 지파 사람들에게는 불만 요인으로 작용한 게 분명한 거죠. 근데 결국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니까 그 불만이 이제 다 표출되는 거예요. 근데 누구에게 표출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와 같은 지도자에게 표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든 모세를 깎아내리기 위해서 당신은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고 와서 광야에서 죽이는 것으로 부족하자 이렇게 따졌던 거죠. 이 일에 책임이 있는 사람이 우리 위에 군주처럼 군림하려 하니 이건 못마땅하다 이렇게 쏘아붙인 거예요. 당신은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데 실패했다는 거죠. 이런 모세에게 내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이렇게도 말했어요. 한마디로 모세는 사람들의 눈을 속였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당신의 뜻을 따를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예요. 못 따르겠다. 그들은 모세의 명령을 거부하는 거예요. 당신에게 가지 않겠다고 했어요. 특별히 이런 주장을 할 때 애굽을 어떤 땅을 묘사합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묘사해요. 그러면서 백성들이 애굽에서의 생활을 그리워하도록 유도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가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애굽 땅에서 잘 지내고 있는데 괜히 모세가 우리를 광야로 이끌어서 모든 백성을 죽을 위기에 처하게 하고 말았다는 거죠. 모세는 우리를 죽이려고 광야로 데려왔다고 한 거예요. 자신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모세의 리더십이 부족한 탓이다. 이렇게 그의 책임으로 돌렸던 겁니다. 어떻습니까? 레위 지파에 속한 고라, 그리고 루벤 지파에 속했던 다단과 아비람이 주장하는 내용을 보세요. 다 누구 탓이에요? 남 탓이죠. 자신들의 잘못을 스스로 돌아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 것, 그것을 빌미로 자신들의 지위를 높이려고 했습니다. 자신들의 영향력을 극대화하려는 그런 어리석은 시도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들은 높아지려는 탐욕을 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오히려 낮아져야죠. 철저하게 낮아져서 삶을 반성하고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보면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교만하고 이기적인지 알 수 있죠. 모세를 보세요. 모세가 백성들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도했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얼마나 헌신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누구 탓하고 있어요? 모세 탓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책임을 모세에게 전가시키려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모세의 지도력에 타격을 가해서 자신의 영향력을 키우려 했던 거예요. 이거 얼마나 악한 짓입니까? 자, 그럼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진짜 의중을 모르실까요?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잖아요. 남 탓하면서 자신을 높이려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급선무인 거예요. 삶을 돌이키는 거예요. 자기의 잘못과 허물을 다른 사람의 책임으로 돌리거나 서운한 감정을 표출하는 것은 지극히 잘못된 거예요. 남 탓하며 자신을 높이는 것 큰 죄예요. 우리는 이게 얼마나 큰 죄인 것을 몰라요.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남 탓하는 사람들은요, 항상 자신을 정당화합니다. 자신이 잘못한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 탓을 하면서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축소시킵니다. 그래서 자기 만족을 얻는 거예요. 그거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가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는 것, 자신이 책임을 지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그것입니다. 항상 이 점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으로 스스로 돌아보며 회개하길 바라신다는 것을 알고 참된 성도의 삶을 살기 위해 힘쓰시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인간은 이기적이고 타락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려 하기보다는 남 탓을 하면서 오히려 자신을 높이려 할 때가 많습니다. 자기를 합리화시키고 죄책감에서 조금이나 벗어나기 위해서 몸부림칠 때가 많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우리 스스로가 삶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온 삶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탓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주님께로 향하고 언제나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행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곧은 마음을 제거해 주시옵소서. 동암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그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동암교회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늘 기억하고 고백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마음을 하나도 모을 수 있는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로 신앙의 명가를 세우는 교회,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재를 양성하는 교회, 성령님의 능력으로 선한 영향을 끼치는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육체적인 질병 가운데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있습니다. 그 가정을 긍휼히 주셔서 속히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간호하는 우리 가족들에게도 지치지 않도록 주님께서 그 영혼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관계의 문제로 또 경제적인 문제로 그 밖에 은밀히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제목을 주께서는 아시오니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학업으로 직장으로 군복무로 또 여러 편 가운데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시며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육과 번성의 축복이 함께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그래서 잉태의 축복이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출산 앞둔 가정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주의 출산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연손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삼십, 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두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취업과 결혼을 위해서 기도 중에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또 성도들의 사업장과 직장자를 지켜주시옵소서. 너무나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도와주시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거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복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교사 교육이 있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학교 교사들을 주께서 긍휼히 주셔서 새 힘 주시고 교사로서의 헌신의 마음을 다지게 해주시고 그래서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또 우리 청년부 이래까지 우리 교회학교 한 영혼 한 영혼이 예수님의 인격적으로 만나고 삶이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구역과 자치기관 등 여러 부서 조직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런 귀한 소그룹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나누고 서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모두가 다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섬기는 우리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샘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일을 감당함으로 오히려 기쁨 있게 해주시고 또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는 삶으로 신앙의 성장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우리 성도들 함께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오니 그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모두에게 주일 성수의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 뜨거운 마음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과 진리로 주님을 예배하는 성도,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함에 있고 세상에 나가 승리하는 삶의 길을 가는 복된 성도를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원로생과 사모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평안의 축복을 부어주시며 신앙의 명가로 세워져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섬기시는 교회 위에 하나님 축복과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주께서 긍휼히 주시옵소서. 혼란한 종국을 하루속히 바로잡아 주시고 바로웃기는 이번 교회를 통하여서 교회가 교회다움을 회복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자신의 본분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때에 평화로운 통일을 이루게 해주셔서 특별히 북한 땅에 많은 교회를 세워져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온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 되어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복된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들과 선교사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많은 구원의 맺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의지합니다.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